능력과 은사를 주셨는지 모릅니다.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을 어떻게 평가할지 몰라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큰 달란트와 재능들을 각자에게 다 하나님이 부여해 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달란트와 이 재능과 이 능력을 여러분 우리들이 사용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 정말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이거는 저 자신에게도 하는 메시지입니다. 이번에 노회가 있어서 한 목사님하고 대화를 나눴었는데요. 이분은 우리의 교회 한번 좀 모시려고 하는데 인품이 참 좋으신 분입니다. 양평에서요 대안학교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교회도 이렇게 하고 계시는 분인데 저보다는 좀 나이가, 저보다는 동안인데 나이는 좀 많으신 분인데 그분이 양평에 교회가 이렇게 있으면 논바닥이 다 있고 교회가 우뚝 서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이제 전도를 이렇게 나가시는데 저한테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서울 사람들, 경기도 사람들은 너무나 부럽대요. 나가면 다 전도할 사람들이 막 돌아다니기 때문에 너무나 부럽다. 양평에는 논바닥밖에 없다는 거예요. 거기가 논바닥. 그런데 나가서 전도하니까요, 하나님께서 이번 연도에만 61명을 보내셨대요.
주여,
네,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충격을 받았어요. 목사님 어떻게 전도 방법 특별한 거 뭐 있어요? 목사님 그냥 나가서 전하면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을 만나 주신다.
주여,
그리고 뭐 목사님 예수님 믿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막 성경에 대해서 많은 것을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가서 만나보면요, 어떤 분은 인사만 하고 지나가지만 어떤 분은 관심을 보면 문자 이렇게 전화번호 받잖아요. 그러면 문자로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계속 관계를 유지한다는 거예요. 나가서 실천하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 지금 뭐 전도가 안 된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막 그러는데 전도를 나가보면 너무나 전도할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주여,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 많은 사람들이 이거 전도 될까 말까, 이거 전도 방법이 나가서 행하면은요, 준비된 영혼들이 추수할 곡식은 너무나 많은데 일꾼들이 없다라는 겁니다. 일꾼들 다 핑계댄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그 목사님 말씀하는 그 목사님 그 말씀하시더라고요. 양평에 다 논바닥이잖아요. 목사님도 아시지만 우리 교회 와서지만 다 논바닥이잖아요. 주위 사방이 다 논바닥이에요. 그래서 그래도 전도하니까 하나님이 보내주시더라고요. 또 만나게 해주시더라고요. 우리는 나가면 다 사람이잖아요. 나가면 다 사람.
주여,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너무나 충격을 받았어요. 저도 전도에 대해서 많이 강조했지만 막상 전도지 들고 나가면 막 쑥스러움이 있고 어색함이 있고 실천하는 그 신앙까지 여러분 연결하지 못하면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습니다. 어떤 여러분 말씀을 듣고 도전이 오면은요, 이렇게 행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면 그것을 행함으로 표현을 하고 실천을 해야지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지요. 생각만 하는 단계, 결심만 하는 단계, 눈물만 흘리는 그 단계로 끝나면 아무것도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요구하시는 것은 행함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실천하고, 기도도 실천이고 전도도 실천입니다. 우리 5월달 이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 5월달 가정을 위해서 또 우리 마지막 주에는 총동원주일로 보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씩 전도도 하고 또 우리 신앙을 이제 생각만 하고 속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 표현을 하고 또 실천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오늘 주시는 놀라운 축복들을 다 누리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